정신과 의사 정혜신입니다. 말끼리 살아야 세상이 건강해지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말길이 트이는 세상. 여러분도 조합원으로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언론의 구원투수 국민TV. 포털 사이트에서 미디어협동조합 국민티비를 검색하세요.
미디어협동조합 국민TV 같이 함께해요.
Good morning, everyone. Good evening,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승은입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십일 수요일 차승은의 뉴스 잉글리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결단력 하나는 정말 빠르지만 반면에 쉽게 일을 그르치는 단점도 있습니다. 일을 자꾸 그르치고 실수를 하다 보면 다시 수정하고 수습을 하느라 또 다른 시간을 쓰게 되는데요. 영어 격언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Haste makes waste. Haste makes waste. 서두름이 낭비를 낳는다 라고 해서 무엇이든 천천히 꼼꼼히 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급할수록 돌아가라 라는 우리나라 속담과도 좀 비슷하죠. Haste makes waste. 아무리 바빠도 서두르지 마세요. 지금부터 오늘의 핫 뜨거운 영어 시작합니다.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흉악 범죄가 끊임없이 보도되면서 여성들의 저녁 귀가 시간이 빨라졌다고 합니다. 여성 직장인 K씨는 얼마 전부터 퇴근 후 모임을 자제하고 점심시간을 이용해 모임을 주로 갖는다고 하는데요. 또 딸을 둔 부모들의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대학생 딸을 둔 H씨는 딸의 귀가 시간을 열 시로 못을 박기도 했는데요. 일종의 통금 시간인 셈이죠. 그리고 귀가 시간을 정확히 전화로 미리 말하고 택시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혹시 택시를 타게 되면 차량 번호를 반드시 전화로 알리고 도착 시간에 맞춰 딸을 마중 나가는 부모님들도 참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여성 직장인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최근에 흉악 범죄에 불안감을 느끼고 있으며 또 귀가 시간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집에 도착할 때까지 누군가와 통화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귀가 시간이 빨라진 것은 물론이고 호신용 호루라기나 스프레이 등 구입하는 그 비율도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등하교 시 친구들과 함께 크고 환한 길로 다녀야 하며 또 모르는 사람에게 개인 정보를 주지 않아야 합니다. 자, 오늘 핫뜨거운 영어에서 알아볼 표현이 바로 통금 시간인데요. 통금 시간은 영어로 curfew라고 합니다. Curfew. Curfew는 원래 전쟁이나 비상시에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특정 시간대에 바깥 출입을 금지시키는 것이었는데 뭐 범죄율이 좀 높은 유럽이나 미국의 일부 도시에서는 십 대들의 특정 시간대 외출을 줄이기 위해서 지방 정부 차원에서 통금 시간을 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curfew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정부는 범죄자들로부터 젊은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통행금지법을 도입했다. The government introduced the curfew law to protect young people from criminals. The government introduced the curfew law to protect young people from criminals. 정부뿐만 아니라 집에서 부모님이 정하는 통금 시간 역시 curfew로 표현되는데요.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어, 나는 지금 벌써 스무 살 됐는데 아직도 통금 시간이 있어. 라고 할 때 I'll be twenty next year and I still have curfew. <laughs> 네, 이제 스무 살이 곧 되는데 아직 통금 시간이 있다. I will be twenty next year and I still have a curfew. 어젯밤에 통금 시간을 삼십 분 넘겨서 집에 왔다라는 표현은 I came home last night thirty minutes past my curfew. thirty minutes past my curfew. 통금 시간 삼십 분 넘어서 집에 왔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자, 통금 시간은 curfew, 그리고 통금 시간이 있다라고 할 때는 I have a curfew. 또 통금 시간을 넘어서 집에 귀가를 했을 때는 come home past my curfew라고 합니다. 이 문장들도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잉글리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께서 평소에 듣고 싶었던 노래, 그리고 평소에 궁금했던 영어 표현이 있다면요. 어, facebook 닷 com 차 잉글리시로 들어오셔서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신청곡이 참 목마른 요즘이네요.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차 잉글리시, 차승은의 English라고 해서 저희가 줄여서 facebook 닷 com 차 잉글리시 게시판 만들어놨습니다. 자, 오늘 하이라이트죠. 기사 주제 한번 볼까요? 오늘은, 어, 외신 준비했습니다. 저희 그 청취자분들께서 가끔 외신도 좀 다뤄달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오늘은, 어, 비비씨 Sold the Lonely Planet이라는 주제로 기사를 공부해 볼 텐데요. 자, 비비씨 Sold the Lonely Planet 하면 비비씨가 Lonely Planet을 매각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어떤 내용인지 먼저 영어 뉴스 한번 들어볼까요?
The company went on to publish one hundred twenty million books in eleven languages and made a fortune for the Wheelers when they sold the business to the B B C in two thousand seven. Unfortunately for the B B C, the story didn't end well. B B C announced Tuesday it has agreed to sell the guide business Lonely Planet for seventeen seven point eight million to U S-based N C two Media, an eighty million pound loss that drew criticism for the waste of public money during an economic downturn. 네, 오늘은 어, 기사 일부를 제가 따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부분만 띄워드렸어요. 그러니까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자면 이 회사는 십일 개국 언어로 일억 이천만 부를 인쇄를 했다가 먼저 등장을 했죠. The company went to, uh, the company went on to publish one hundred twenty million books 하면 일억 이천만 부를 인쇄를 했다라는 건데 무엇을 인쇄를 했느냐? 그 론리 플래넷이라는 가이드북을 인쇄를 한 거예요. 그 조금 역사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론리 플래넷이라는 회사가 원래는 그 여행 안내서잖아요. 천구백칠십삼 년 토니 윌러와 모린 윌러 부부의 부엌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부부가요, 여행하는 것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자신들이 이제 저렴하게 여행한 경험을 바탕으로 출판계의 거물을 만들어낸 인물들이에요. 원거리에 있는 지역들을 여행하는 것을 이제 보다 좀 편안하고 용이하게 어, 만든 배낭 여행객들의 지침서라고도 불리죠. 론리 플래넷. 네, 그거 아시면 이제 오늘 기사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어쨌든 비비씨가 론리 플래넷을 매각을 했는데 좀 스토리가 좋지 않았어요. 어, 손실이 그만큼 좀 막대했다는 건데 일단 오늘의 기사를 한국어로 좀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십일 개국 언어로 일억 이천만 부를 인쇄했고 윌러 부부는 거액을 받았습니다. 어, 이를 지난 이천칠 년 비비씨에 매각을 했어요. 그러나 비비씨로 매각된 후 상황은 그다지 좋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비비씨는 지난 화요일 칠천칠백팔십만 부를 받고 론리 플래넷을 미국 업체인 엔씨투 미디어에 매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당초 비비씨의 매입가에 비해 팔천만 불의 손실이 발생한 것이기에 어, 경기 침체에 국민의 세금을 낭비했다는 비난을 초래했습니다. 네, 오늘 한국어로 좀 풀이를 먼저 해드렸는데요. 영어 기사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어, 오늘 영어 기사는 이렇게 시작하죠. The company went on to publish. Went on. Went on은 go on의 과거형입니다. Go on. Go on은 시작하다. 이런 뜻이죠. 그 회사는 went on to publish. 인쇄를 했습니다. one hundred twenty million books in eleven languages. 열한 개의 언어로 one hundred twenty million 하면 일억 이천만 부죠. And made a fortune for the Wheelers. Made a fortune 하면 누구는 굉장히 행운이 있었던 거예요. 그 윌러 부부는 거액을 받았다는 뜻이겠죠. And made a fortune for the Wheelers when they sold the business to B B C in two thousand seven. 이천칠 년 비비씨에 팔았을 때 윌러 부부가 엄청난 돈을 받은 거예요. Unfortunately for the B B C, 하지만 비비씨에겐 불행히도 the story didn't end well. 그렇게 끝이 좋지 않았습니다. 결론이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Unfortunately for the B B C, the story didn't end well. B B C announced Tuesday, 지난 화요일 비비씨가 발표를 했죠. It has agreed to sell. Agree to sell 하면 매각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The guide business Lonely Planet, 여행 안내서인 Lonely Planet을 어, 팔기로 동의를 했습니다. For seventy-seven point eight million to U S-based N C two Media. 미국 업체인 엔씨투 미디어에 칠천칠백팔십만 불을 받고 이걸 매각을 하려고 했어요. 그죠? 그런데 이게 엄청난 손실이었어요. An eighty million pound loss, 팔천만 불의 손실이 that drew criticism. Drew criticism은 비난을 초래했습니다. 왜 비난을 당했을까요? 가뜩이나 경기도 안 좋은데 국민 세금을 낭비했다는 비난이겠죠. For wasting public money during an economic downturn. Economic downturn 하면 경기 침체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풀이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어 기사 얼만큼 잘 들리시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The company went on to publish one hundred twenty million books in eleven languages and made a fortune for the Wheelers when they sold the business to the B B C in two thousand seven. Unfortunately for the B B C, the story didn't end well. B B C announced Tuesday it has agreed to sell the guide business Lonely Planet for seventeen seven million to U S-based N C two Media. An eighty million pound loss that drew criticism for wasting public money during an economic downturn. 네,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잉글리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차승은의 뉴스 잉글리시 마무리를 지을 때가 왔는데요. 어, 오늘 배웠던 표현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오늘 핫 뜨거운 영어에 나왔던 단어죠. 통금 시간. 네, 통금 시간은 영어로 무엇이었을까요? <laughs> 네, 통금 시간 영어로 아시는 분들은 저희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어, 그리고 오늘 economic news가 하나 나왔었죠. 비비씨가 론리 플래넷을 매각했다라는 기사를 한번 봤었는데요.
어, 저희 게시판에 오셔서 이 글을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특별히 신청곡도 띄워드리고 그리고 또 호명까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퀴즈 일 번. 비난을 초래하다. 비난을 초래하다는 영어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Question number one이었고요. Question number two. 경기 침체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Question number one. 비난을 초래하다. 영어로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Question number two. 경기 침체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될까요? 그 두 가지 정답까지 꼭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소에 듣고 싶었던 팝송은 언제든지 신청곡 request 해주시고요. facebook dot com slash chaenglish 저희 게시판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Have a great day!